안녕하세요. 규런일이 나에게?
뭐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일까?
시작해볼게요. 자, 아? 어, 모자 빠개 냄새 났어. 그럼 이제 저는 과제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카메라를 봐야 돼? 아니면 나를 봐야 돼?
그니까 같이 하자. 여기 지금 나 나오고 있거든. 아, 처음 나오면 하는 거야.
브롤스타즈 빵이 나에게? 브롤스타즈 빵이 나에게? <laughs> 브롤스타즈 빵을 까먹었는데요. 저희는 이 띠부띠부 거시기 되게 갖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 엘프리모의 슈프림 납작호떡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가위바위보. 아, 오빠 이거 봐야
어, 빠르겠다. 갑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띠부띠부실이 다 보여요, 여러분. 근데 이게 뭐죠?
걔, 걔. 아, 얘 이름 뭐더라? 스프라우트.
응? 귀여워. 는 짠!
스프라우트.
트럭. 여기 카페 처음 와보는데 어떤가요?
좋아요.
좋은가요? 진짜 좋은가요?
네, 좋아요.
아, 저도 좋아요. 다시 과제를 계속 해봅시다. 네, 아자아자.
아자, 아자, 화이팅.
자, 저희가 과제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게임을 저희도 한 판 하고 싶어가지고
니타, 나타 스트림. 판다 니타.
니타예요, 나타가 아니라. 지금 바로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슈가러시 하나, 둘, 셋. 이제 빨리 그냥 십 분 동안 약간 이걸 더블로 주나? 캔디를 주나? 빨리 시작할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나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이렇게 이겨버렸다.
승! 플레이어!
이 평화를 해. 십 분 안에, 십 분 안에 시작만 하면 되거든.
미친 거 아니야? 과제를 할게요. 아이씨, 캡처됐어. 안녕, 다시 과제를 할게요.